그래도 어느 정도 좀 화제가 됐는데 이 챌린지 그럼 blue check라고.
Blue check.
아, 그거를 보여줘. 여기서.
오케이, let's go.
네, 음악 주세요.
무대 위에 무엇 나의 움직임 for criminal. 해가 뜰 때 gentleman but 밤만 되면 미친놈. See me on the TV screen 내 피부 pixel digital. 통장 follow it 인지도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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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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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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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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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lue check.
야, 확실히 수근이 형 민호가 하는 이거랑 다르다.
이렇게 하네.
야, 근데 자연스럽게 한번 바닥 쓸고.
발이 막 살아있네.
아니 그냥 발 스텝이
멋있다.
근데 중요한 건 수근아. 이걸 보고 또 우리 또 스트리트 댄스 우리 경훈이가 내버려두지 않지.
너 재범이 너 배틀 좋아해?
Showdown?
배틀?
Showdown. 예.
갑자기?
야, Blue check 들어가자, blue check.
아니
진짜 춤의 전문가로서 한번 봐줘봐.
Let's go!
무대 위에 무엇 나의 움직임 for criminal. 해가 뜰 때 gentleman but 밤만 되면 미친놈. See me on the TV screen 내 피부 pixel digital. 통장 follow it 인지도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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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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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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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lue check.
아니 보니까 힙합이랑 맞네, 경훈이 춤이.
자유롭네.
어때?
어때?
어떠냐고?
야, 왜 당황해?
우리가 춤장이야.
내 장르 쪽은 아니라서 약간 좀 부담됐는데 해보긴 했어.
찬성이 이 정도는 이길 것 같다라는 표정이다.
재범이 어때? 우리 경훈이
나랑은 느낌은 좀 다른 것 같고.
확실히 다르지.
두뇌 풀가동 중.
근데 이게 기네스에 올랐거든. 초당 관절이 140번 움직이거든.
아니 근데 힙합이 맞네.
생각보다 발목이 더 많이 꺾여.
아니 이거 거의 분질러진 것 같아. 내가 원한 대로 간 게 아니야.
아니 마지막에 딱딱딱 찍을 때는 약간 진짜 뭔가 느낌이 있었어.
느낌 진짜 근데 확실한 건 엄청 잘 추는 거 아닌데 느낌이 있었어.
그러니까.
경훈이 어때? 너네 회사로 영입할 가능성 한 몇 퍼센트야?
그러니까 느낌은 있는데 영입할 만큼 느낌이 있진 않고 어쨌든 근데 느낌은 있어 확실히. 느낌은 있어.
좋은 느낌이야.
너희 회사 잔류.
좋은 느낌.
신기한 느낌. 신기한 느낌. 신기한 느낌.
신비한 느낌. 처음 경험할 거야. 자, 이제 다음은 제2의 직업이라고 이렇게 써놨어.
제2의 직업?
사업가라고 적어놨거든. 사업가.
찬성이.
그 재범이야 뭐 엔터도 그렇지만 술 대박 났잖아.
재범이야 뭐 술. 야, 나 이거 진짜 고마운 게 내가 강원도 사람이잖아. 나 원주 사람이잖아.
원주 쌀.
근데 재범이 그 소주에 원주 쌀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서 원주에서 진짜 고마워하거든.
진짜로? 찬성이도 그러면 체육관을 운영하는 걸 알고 있었고 그거 외에 다른 사업을 하고 있어 지금?
최근에 한 게 이제 압구정에 맥주집을 차렸어.
어? 맥주를 마시는 걸 좋아해서?
술자리를 좋아하고.
이름이 뭐야?
이름이 좀비 맥주?
도 맥주라고.
아, 좀비 맥주가 훨씬 나은데.
야, 너무 메리트 없다.
너무 매니아만 오니까. 근데 지금 그 압구정에서 지금 장사 제일 잘 돼. 술자리 좋아하고.
이미지는 탕후루가 잘 어울리는데.
좀비탕후루 해가지고.
좀탕.
좀탕.
좀탕 괜찮다. 야, 좀탕.
아니 너무 많이 하잖아 요즘에.
그러면 재범이랑 약간 라이벌인 거야? 소주 대 맥주면?
아니 근데 거기서 소주도 팔아. 소주도 파는데 소주가 전국에서 매출 1등.
너네 거기가?
맥주가.
재범 소주 좋아해서 한
좋아해서 그래 하게 된 거냐고.
그치. 좀 나이를 먹다 보니까 그런 뭔가 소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좀 이야기하고 이런 게 좀 좋아가지고 아까 제이지 비욘세 왜 만났냐면 내가 제이지의 회사를 계약을 했어. 첫 번째로 낸 싱글이 소주였어. 프로모션 돌면서 매체들이나 라디오 그 DJ들한테 이제 소주를 이제 돌렸지. 그래서 네가 하는 사업이냐? 그래서 아니다. 너 소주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럴까 해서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야.
아, 진짜?
놀라웠던 게 소주를 많이 모르더라고, 미국에서.
그치.
많이 모르더라고. 그래서 내가 해야겠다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전통주를 알게 된 거지. 소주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되게 재밌어.
지금 미국에서도 그러면 재범이는 소주 팔아? 이제.
그지. 그 라운지나 미국의 어떤 바나 일본 위스키나 뭐 진, 뭐 테킬라 뭐 이런 거 다 있는 또 거의 소주 딱 껴있는 게 이제 그걸 원했던 건데 이번에 LA, 시애틀, 뉴욕 그리고 애틀랜타에 갔다 왔는데 소주를 먹고 약간 병으로 막 채로 먹고 막 이런 모습이 되게 좀 뿌듯하고 좀 신기했어.
이루어져 가고 있어.
그 사업가로 볼 때 그럼 찬성이 가게는 잘 들어갔대?
앞으로 계속.
잘 들어갔지. 그러니까 찬성이도 나는 너무 좀 좋은 게 자기 정체성이 운동이고 선수이다 보니까 그거 이후의 삶을 내가 뭐 해야 되지 아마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 근데 찬성이는 이제 은퇴하자마자 전환? 맞나? 전환이라는 말이 맞나? 할 수 있어서 그 모습이 되게 난 보기 되게 좋아.
근데 왜 그 찬성이 그 체육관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불만이 많아?
불만은 없고, 그러니까 이제 그 운동 시키는 거 아까 이제 말한 것처럼.
얘가 처음에 옛날에 저희 동상이몽에 나왔었거든. 근데 뭐 그때 고민이 그 당시에 이제 손님이 회원들이 별로 없다고.
아, 그때 없었지.
그래서 내가 가만히 그 영상 나오는 걸 보니까 챔피언들 무슨 만드는 체육관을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챔피언 만들려고 하는 체육관을 누가 오냐 그랬더니.
찬성, 나 같은 사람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지.
그래야 운영이 잘 되지.
그니까.
그러니까 몰라, 사람들 오해해서 안 올 수도 있으니까 잘 얘기해.
오케이,
나는 이제 뭐 옛날 할 때는 스쿼트를 1,000개를 안 하면 이게 운동인가 생각했던 사람이야. 그러니까 약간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막 다 한 번 나오고 안 나오고 이러고 그때부터 이제 알게 됐지.
당연하지. 이거를 알아야 돼. 우리나라에 호동이처럼 이렇게 힘센 사람만 있는 게 아니야. 나처럼 힘 없는 사람이 더 많어.
나는 이제 그 세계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이게 운동을 진짜 이만큼 하지 않으면 이게 운동인가를 생각이 들었던 거야.
난이도를 낮춰가지고 여기서 그럼 한번 배워보자.
그렇지.
그래.
어?
지금 체육관에서는 이렇게 해요.
맞아.
오케이.
자, 우리가 신입 이제 한 거야. 아, 관장님이 이따가 또 저 맥주집 가야 되니까 시간이 길지가 않아요. 오늘 한번 체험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쪽 가서
네.
네.
오늘 결제하시고 가시면 돼요.
오늘 바로요?
요즘에 연예인들 얕은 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얼마요?
아직 오늘 체험해 보시고 하세요.
아, 그래요?
체험해 보시고 하세요. 예. 자, 아저씨 머리 조심하세요. 체육관 낮으니까 보상 신청하지 말고. 예, 준비 다 끝났습니다. 예, 간장 기본 뭐 어떤 거 해부터 해야 되지? 뭐 가면
나는 일단 먼저 맞아보라고 얘기하는데.
아, 우리가요? 아, 우리가요? 자, 그러면 강호동 씨. 자, 맞아보는 거 체험이에요.
아, 저는 맥주집으로 먼저 가 있을게요.
아르바이트는 그쪽이에요.
예, 아르바이트 하러 갈게요.
일단 근데 기본 펀치 가르쳐줬어요.
아니 이걸 잡아줘야 되지 않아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원리를 잘 이해를 해야 돼, 격투기.
이거 어떻게 잡는 거예요, 이거?
그 킥이나 격투기 때리는 거를 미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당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또 반대쪽을 당겨줘야 이게 밀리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밀기만 하는 것보다 내가 이걸 당기는 느낌으로 가면 당기는 느낌으로 가면
야, 나 안 한다. 나 안 끊을래, 여기.
이거 있는데도 그냥 밀려나가.
아니, 그러니까는 끊는 게 아니라
아, 아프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쪽 면을 반대쪽 면을 당긴다고 생각을 하면 나가는 게 좀 빨라요.
아, 이렇게
이걸 먼저 이해를 하고.
너 시합 끝나고 맥주 많이 먹었나 보다. 배가 정찬성 배 나왔네.
관장님 폄하하는 말씀하지 마세요. 아니 결제도 안 하신 분이 왜 그래요? 예? 스포츠센터 옆에 운영하시는 분 아니에요?
옷이 나와.
옷이 나왔어요. 옷이.
이런 이거를 잘 이해하면은 이제 다.
아니 살 쪘어 얘가.
그럼 어느 부분으로 때리는 거? 어느 부분?
여기 발목에서부터 여기.
발목. 아, 그러면 저도 이제 운동했었는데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오케이.
아, 그래 차는 게 아니고, 어우, 차는 게 아니고, 어우, 차는 게 아니고 당기는 거다.
아, 이거 좋은 느낌입니까?
나 봐봐, 잡아봐. 차는 게 아니고 이게 차는 게 아니고 당긴다는 그
밑에
반대쪽은 당긴다는 느낌으로 갈게요.
와, 한번 이게 다 이거 돌아가네 이렇게.
호동이 형 찰 수 있는 얼마 안 되는 기회야.
엉덩이 같은 때려도 되겠는데?
지금 이제 밀리잖아. 이제 내 중심이 이제 이렇게 움직여 버리잖아.
그럼 찬성이가 보여줘봐.
연속으로 잡아.
연속으로 안 되지. 해봐, 해봐.
연속으로 안 돼.
찬성이가 해야지. 나 지금 발목 다쳤잖아.
야, 싫어. 야.
보여줘.
자,
자, 내가 여기 땅을 딱 박는다 생각하고 공이 이렇게 팽이처럼 돌아야 돼.
디딤발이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해봐.
자, 다음.
해봐. 진짜 해봐.
전 호프집 알바예요.
진짜 재밌어.
자, 저기.
아, 줘봐, 줘봐. 뭘 아프겠어? 줘봐.
경훈이 그냥 해.
그냥.
아, 그냥 해도 돼.
물이.
아니, 자, 잡아봐.
이 앞에 뭐 찍고 이쪽을 당기는 게 중요해.
경훈아 잘 잡고 있어라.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중요해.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중요해.
야, 어떡해? 야, 이상한데?
자, 우리 체육관 수석 코치님이세요. 자,
야, 재범이 정도는 맞을만한데?
둘 누가 세가 한번 보여줄게.
재범이 세지.
이렇게 한번 이게 잡아.
오, 재범이 제대로 배운 거야 이게.
재범이.
우와! 우와! 격투기랑 다르다니까.
와, 야,
한수이다.
여기는 위지.
와, 다르네.
다르지.
진짜.
형, 봐봐, 해봐. 내가 한번 해보자.
너는 그 밑에 차. 밑에 차.
나 맨발잡이야. 나 맨발잡이야. 나 맨발잡이야. 놀랬잖아. 아, 맨발잡이라. 재범이 말고 또 친구 진짜 얘기할 수 있는, 밖에서 같이 볼 수 있는.
요즘에는 마동석 형을 많이 만나. 동석이 형도 복싱 프로를 하셔가지고 나 은퇴했을 때도 동석이 형도 울었다 그러더라고.
아, 그 형, 나 그 형 울면 더 무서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마동석 형이 울면 더 무서울 것 같아.
그리고 은퇴 후의 삶을 너무 또 잘 계획해주고 계셔서 뭐.
궁금한 게 있어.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찬성이는 은퇴한 지 얼마 안 됐잖아. 근데 두 명 다 이제 선수였다가
이 형은 선수 시절보다 방송 시절이 훨씬 길어.
아, 그러네.
근데 그 제2의 삶을 어떻게 좀 잘 트랜지션 하는지 그걸 약간 조언이나 그런 게 좀 있는지 찬성이한테 그게 진짜 궁금해. 진짜로 찐으로 궁금해.
어찌 보면은 호동이 형을 이끌어준 사람이 이경규 형이거든. 내가 봤을 때는 재범이가 정찬성의 이경규인 거야. 그러니까 방송계를 끌어주고.
나는 나한테는 종교야 거의.
누가?
재범이
근데 데프콘 형한테 정현돈이듯이.
내 모든 거를 다 얘가 유튜브도 얘 때문에 시작을 했지, 방송도 그렇지.
그래.
근데 이제 방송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래도 회사에서 박 대표가 하라 그러면 할 거 아니야, 종교인데.
이제는 우리 여기 대표가 나가가지고 <laughs> 이제 다른 회사에는.
아, 널 두고 갔어?
너는 아직도 AOMG야?
나를 두고.
야, 진짜 거기 뭐해?
아, 재범이는 그 회사 만들고 또 그 회사 대표를 그만둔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얘기는 들었는데 같이 간 거 아니었어?
아유, 날 나도 데려갈 줄 알았는데 안 데려가더라고.
박 대표 그거 너무 무심한 거 아니에요? 무책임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게 이제 어쨌든
얘기해봐.
이걸 모든 상황을 진짜 최악으로 포장해서 그런 곳이구나.
그치. 악중에 최악으로 만들지.
오케이. 계속 뭔가 이게 기자회견 같아. 내가 계속 해명하는 자리 같아.
자기석 만들고.
기자회견 같아.
아, 이거 은퇴하니까 돈이 안 된다 생각한 거지.
야, 이게 딱딱딱 맞아 떨어져가네. 퍼즐이 맞아 떨어져가네.
재범 와.
아, 그게 어떻게 되냐. 내가 AOMG랑 하이어 뮤직이란 회사들을 창립하고 이제 대표로서 있었는데 이거를 계속 함으로써 계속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은 건데 그 새로운 도전을 하려면 여기서 하는 거는 조금 결이 안 맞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나 없이도 충분히 이제 운영도 가능하고 조직 구성이 잘 돼 있으니까 그냥 오케이, 나는 그냥 사임을 하고 새로운 도전을 하러 가야겠다. 이런 기회가 생겼으니까.
지분은 아직 있는 거지?
지분은 그 나중에 녹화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있겠지.
뭐 이메일로 보내주려고?
아니 힙합은 자유라네.
근데 근데 계약상 비즈니스적인 그런 거는 이제 얘기하면 안 되는 그런.
자유롭게 말을 못해.
아, 비밀 유지가.
그지.
오케이, 그건 좋은데 정찬성은 왜 안 데리고 갔어?
그러니까 이게
데리고 가면 후져 보여?
약간 좀 맥주에 김치찌개 먹는 느낌인가?
후져 보이는 게 아니고.
근데 우리가 이제 농담 수위가 있는데 그 후지라는 것은 좀 지나친 표현 같아요. 모양 빠지나? <laughs> 이 정도 어떤 도?
그렇지.
와, 모양 빠진다. 이 정도.
그러니까 모양은 절대 안 빠지고 왜냐면 찬성이도 나름 진짜 최초의 최초의 최초, 그러니까 한국 선수로서 동양인의 격투가로서 정말로 뭐 이렇게 top 10 안에 10년 동안 유지하고 메인 이벤트를 10번
그렇지.
대단한 선수지.
연속으로 그래서 후지거나 모양 빠지진 않아.
아니, 그건 우리가 알지.
아니, 선수로 후지다는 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로 후지자는 거냐는 거야.
얘가 힙합 회사에 있으니까.
그만해. 다만 얘기를 하자면 새 회사에서는 K-팝 아이돌 그룹을 제작 중이야.
와우.
왜 찬성이는 멤버 될 수 있잖아. 왜?
야, 찬성이가
찬성이가 뭐가 부족한데?
조금 꾸미면 되잖아.
꾸미면 되지.
꾸밀 수 있어요.
아니면 가면 써도 되고.
머리 좀만 기르고.
찬성이 꾸밀 마음 없어?
근데
찬성이가 처음에 AOMG 할 때 그게 얼마나 신선했니? 어떤 사람도 놀랬고.
그지.
그래 새로운 어떤 틀을 깨야 된다니까.
열어야지. 패밀리인데.
찬성이도 타고난 게 됐어. 찬성아 꾸미면 된다니까.
형은 투자할 거야 그러면?
투자는 안 하지 나는.
그러니까 정리를 정리하자면 그때 당시에는 신선한 충격이었어.
나 투자할 자격이 없잖아.
왜냐? 신비로웠으니까. 이제는 찬성이 여기저기 나와서 소비 너무 많이 돼서 이제 관심 없어. 끝. 다음.
그 이제 지금 이제 사실은 이게 이제 본업이잖아. 찬성이는 이제 뭐 전 격투기 선수지만 그 은퇴 경기에서 했던 그 글러브 도둑 맞았다는 진짜로?
그거를 이제 원래는 이제 은퇴를 할 때 선수들이 글러브를 내려놓는 게 은퇴의 표시잖아. 그래서 글러브를 벗어서 이제 내려놓고 그리고 가는 도중에 이제 팬들이 환호를 해주니까 이렇게 손 들고 가다가 이거를 손을 채서 글러브를 가져간 거야. 하나.
아, 진짜?
아, 그럼 올라온 게 저건가?
마켓에서 본 거 같은데.
야, 그건 진짜 매너 없다, 그지?
그것 때문에 얘가 이제 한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한 개 가지고 뭐해 해서 그것도 그냥 던져버렸어. 그때 얼마나 정신 없었겠어. 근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 내 글러브 없는 게 너무 아쉽다 해서 나중에 그걸 좀 돌려달라라고 이제 요청을 했는데 실제로
은퇴 글러브고.
돌아왔어?
그 던진 거 받은 사람은 너무 고맙게도 한국 분이라서 지금 미국에 있는데 오시면은 이제 돌려주시겠다 이렇게 얘기해서 너무 감사하게도 그럼 제가 또 뭐 선물 드리고 뭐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근데 이제 가져간 애는 이제 아직 연락이 안 왔지.
그치.
근데 또 좋은 거는 마지막에 할로웨이랑 싸웠는데 할로웨이가 그 소식을 듣고 자기 글러브라도 좀 보내줘도 되겠냐? 난 너무 고맙지.
그 사람이 엄청 막 리스펙하고 막 그러지 않아?
엄청.
할로웨이 멋진 사람.
진짜 멋있어.
더 멋있는 거는 내가 생각했을 때 그 하와이에 산불이 났단 말이야, 그 당시에. 엄청 크게 났대. 그래서 지금 내가 너한테 보답할 수 있는 게 내가 그 산불에다가 2만 불 기부를 하겠다. 그랬는데 더 멋있는 건 이게 힙합이야. 얘도 자기도 같이 하겠대. 2만 불을. 와, 같이 지금.
그 니네 지금 기부했다고 자랑하는 거 공개적으로.
멋있지 않아?
그렇지. 글러브로 시작돼서 그렇게 가고.
빌드업이 자연스럽다.
멋있지 않아?
갑자기 물어보지도 않은 얘기를.
난 이거 엄청 멋있다
서로 서로 포장하는 방법을 안 해.
여기 멋있는 거를 막 호응 안 해주는구나 여기.
그 글러브 있잖아. 두 개가 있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한 개가 있으면 언젠가는 이제 찬성이 어떤 긴장감이 생기면 그 하나가 미완성 있는 게 더 이야기가 돼. 더 큰 빅 스토리가 될 거야 아마.
그치 그치.
그러면 장훈아 너는 은퇴 경기했을 때
은퇴 경기했을 때 목보호대 누구 줬어 이거? 은퇴하고 마지막에. 누가 낚아채 간 거 아니야? 목 디스크 있는 분이?
목보대 우리 집 장식장에 있고.
그래.
공은 생각을 못했어. 근데 공은 없고.
운동화.
마지막 신었던 운동화.
신발은 우리 집에 있고.
옷.
유니폼 없어.
최양 감독님은 어디 있어 그럼?
얼마 전에 전화 왔는데 너 굉장히 좋아하시더라.
나 뵙고 싶어.
모든 방송에서 본인 이름 나오는 경우는 얘가 얘기하는 거 말고는 없다고.
아니 그럼
재범아, 아는 형님이 전 세계에서 보는 예능 프로그램이거든. 아, 왜냐면 예전에 샤키라가 답장하고 막 그랬잖아. 여기 나와서 샤키라 노래 불렀던 가수한테. 재범이가 영어로 글러브 가져가는 사람한테 돌려줬으면 좋겠다고 영상 편지 하나 남기면 돌려주지 않을까?
그냥 해보자 그냥.
그냥 해볼까? 혹시나.
뭐든지 해보는 거야.
혹시나.
어쩌면.
근데 나 요즘 한국 그 영어 잘 못해. 나
그게 무슨 말이야?
18년 살았어 진짜로.
더 오래 살았네.
정확히 반반이야.
그래 해봐봐 내가 잡아줄게.
혹시 틀리는 거 있으면 알려줘.
야.
오케이. So whoever took Korean Zombie's UFC glove at the event, please, if you could return it to him, it would be much appreciated. Thank you.
아, 멋있다.
짧고 굵게 가는 거지.
아, 근데 찬성아, 2라운드까지는 난 분명히 너한테 승산이 있다고 봤거든?
나도 그랬어.
2라운드까지? 근데 3라운드 때 뭔가 네가 끝내려고 하는 느낌을 난 받았어. 그냥 시청자로서.
당연히 끝내려고 들어간 거고.
갑자기.
다 쏟고 싶었지.
아, 3라운드 때.
3라운드 때.
직선. 자, 들어갑니다. 직선, 직선 들어갑니다. 나갑니다만. 자, 스트레이트를 그렇죠. 스트레이트. 오, 박차입니다. 그대로.
무슨 뭐 약간 어떻게 얘기할 거야? 만약에 이제 네가 지면 은퇴하면 어떻게 얘기할 거야? 그래서 그만할게요. 그래서 어? 그런 약간 진짜 전설적인 커리어를 그렇게 끝낸다고?
그만할게요.
그래서 아이 설마 했는데 딱 멋있게 딱 싸웠어.
에이, 솔직하게 한 거지.
그래서 아쉽게 졌어. 딱 뭐 이제 뭐 어떻게 그만할게요. 뭐 이러는 거야.
그만할게요.
초반에는 진짜 나도 진짜 그렇게 얘기하네. 좀 놀랐어. 그렇게 한다고? 근데 나중에 글러브 딱 내려놓고 절하고 와이프 누나랑 딱 안고 거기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많이 울었지 사람들. 많이 울었다.
네. 막상 돌려보니까 그게 되게 찬성이 다워서 잘한 것 같아.
솔직하게,
그리고 그게 또 밈이 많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막 술 먹고 막 그만할게요.
그만 마실게요.
글로 설거지하다가 고무장갑 벗어놓고.
찬성이도 딱 섰을 때 그런 거 있어. 기운 이런 거. 야 얘는 그 전투력 같은 거 있잖아.
측정.
찌르르 올라가는 거 있잖아.
스카우트처럼.
근데 나는 그게 직업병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밖에 길거리 걸어가다 보면 이 사람은 거의 대부분 다 맞아.
전투력이
이 사람은 진짜 싸움 잘하거나 뭐 운동신경이 좋거나 이렇게 있는데.
그래 격투기 선수들은 처음에 딱 올라가잖아. 그래서 상대방 어떤 오늘 그 컨디션 알아보려 일부러 한 대 맞아본대.
아, 이거 말도 안 되지.
한 대 맞아보고 아 오늘 이겼다 졌다.
아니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거지. 왜 맞겠어 그지?
안 맞아봐서 그런 것 같아.
가만히.
안 맞아봐서 그래. 우리 봤을 때 아 얘는 1초 컷이겠다 이런 애들 보일 거 아니야.
여기 다 보이지.
딱 봤을 때 누가 제일 약체인 것 같아. 딱.
야, 나는 활킨다.
깨물어.
우리 둘이 머리채 잡아.
근데 1, 2, 3등은 확실하고 호동이, 장훈이, 수근이 이렇게가 지금 1, 2, 3은 확실하고.
근데 수근이가 왜 3등이야?
저기 운동신경이 딱 있어 보여.
운동신경.
운동신경이 있어.
하고 그 짤들이 많이
키가 작고 그래서.
보이는구나.
돌아다녔잖아. 이렇게 뭐 네, 날라다니는 거.
날라다니는.
그러면 찬성아, 재범이랑 수근이랑 붙으면 어느 정도 누가 더 센 거야?
아니 재범이 세지.
에이? 야, 같은 나이 때 붙으면 쟤 시작하면 끝나지. 지금 그럼 같은 나이로 봐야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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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20년 전에
재범이가 몇 년을 배웠는데 격투기를.
배워도 이제 초반에는 뭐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갔고 많이 갈 수 없었던 게 그 당시에 찬성이는 모든 사람을 UFC 챔피언처럼 훈련을 시켜. 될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나는 선수 아닌데 나는 재밌어서 운동하러 온 건데 선수들이 하는 걸 똑같이 이렇게 막 따라하게
이제 바뀌었지 아무튼.
본인이 그렇게 해왔으니까.
하고 안 하면 목소리가 되게 얄미워. 뭐 약간 이래. 약간 계속
야 못해?
이런 톤이야?
아, 못해? 막 약간 이게
야 이걸 못해?
은퇴할 때 그 저 그만할게요도 좀 톤이 톤이 좀 튀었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아무튼 뭐 그래서
그 찬성아, 이 궁금한 건데 이 자세나 막 그런 모습만 봐도 아 쟤는 좀 치는 애다 막 그런 거 있잖아. 우리가 아는 거 가장 치는 건 뭐 예전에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이렇게 가는 애들. 호동이 학교 출근길 있잖아. 이런 것처럼 뭐 준비 있어?
세 보인다기보다 아 얘는 건드리면 안 되겠다.
아 그러니까 이걸 배워야 돼 이거를.
건드리면 안 되겠다. 이게 막 뭐 예를 들어 말싸움을 시작을 했어. 막 하다가
야, 뭐야 너 똑바로 하라고.
이렇게 있는 거지.
레슬링이다 저거.
나 이거 만화책에서 봤어.
야, 너 똑바로 하라고.
이렇게 있는 거지.
레슬링이다 저거.
나 이거 만화책에서 봤어.
그치 이거 레슬링이지 이거.
뭐야 너?
이거 하나가 고개를 살짝 까딱하래.
아, 저거 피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주먹을 돌리래.
아, 피해야 되네.
주먹을 돌리래.
아, 피해야 되네.
이거는 피해야 돼.
아 이걸 피해야 된다고?
이거 싸울 거야?
근데 희철이 같은 애가 이렇게 주먹 돌리고 있어도 피해야 돼?
야, 진짜 또라이 같잖아. <laughs> 아니, 절대 엮이면 안 돼, 이거는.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왜 이거는 왜 이거는 왜?
절대 엮이면 안 돼, 이거는. 이제 언제든지 이제 앞으로 달려들 수 있는 추진력을 얻어서 이제 펀치를 때릴 수
근데 내가 붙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어. 근데 저 사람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까지 하면 어떻게 해?
있는 하나 뭘 더 만들어야지. 너.
난 하나 더 하라고? 나중에 이거까지 이렇게.
테크토닉, 테크토닉.
근데 오히려 그러면 안 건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진짜 이상하겠다.
지금처럼 하면 아무도 안 건드려.
그렇지.